웃음이 나와서 아까 리허설 할 때마다 완곡을 못했거든요. 가사 아시는 분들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. 갈까요? 가겠습니다. 말해줘, 그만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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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없어. 앨범 내고 잊어버리려 했던 지갑에서 1년 그 이름은 전설. 외로운 건 어쩔 수가 없어. 제설치를 했던 팀도 난 결제도 했어. 난 너로 정했어. 친구들은 말려. 아니야 얜 달라. 내기 때린 난쳐 말도 잘 통했고 거기다가 예뻐. 주말 신림역에서 나타나지 예뻐. 우린 서점에서 만났었지. 아빠 앞에서 너를 백화점에 데려가서 중독시켰어. 개미친 또라이 년들 때문에 너를 숨겼어. 유일하게 개소리를 해도 나는 너 좋아. 나는 딴 년이랑 19만 통화해도 똑같아. 잘 생각하고 전화해줘. 나는 씨발 너밖에. 네가 헤어지자 한 날 칵테일 마신 년이랑 무슨 얘기를 한지 모르지만 걔는 무조건 말 안 해도 말 안 해도 내게 오던 넌 없어, 넌 없어, 넌 없어. 그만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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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없어. 한 번 더. 앨범 내고 잊어버리려 했던 지가 벌써 1년 그 이름은 전설. 외로운 건 어쩔 수가 없어. 제설치를 했던 틴더 난 결제도 했어. 난 너로 정했어. 친구들은 말려. 아니야 얜 달라. 내기 때린 난쳐 말도 잘 통했고 거기다가 예뻐. 주말 신림역에서 나타났지 예뻐. 또 말 안 해도 말 안 해도 내게 오던 넌 없어, 넌 없어, 넌 없어. 그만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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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줘. 제일 잘 따라 부르네.